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도 토모큐브를 준비를 해봤고요. 자, 현재 날짜와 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요일인데 우리 이제 네 시쯤, 다섯 시쯤 되고 있는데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다들 아실 테죠? 이 내용, 그리고 제가 썸네일에다가도 남겨놨으니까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이 제품이 뭐냐, 그리고 어디에 출하를 한 거냐, 그리고 내일 월요일 주가 흐름은 이로 인해서 어떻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이후로 이제 벌써 시월이 끝나가죠. 마지막 주입니다. 이제 벌써 바로 십일월이라는 소리고, 십일월에는 어떤 이벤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는지 그것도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되고요. 그에 따라서 또 주가가 변동성이 있을 거며 그에 따른 시나리오 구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이 매우 중요하니까 그에 따라서 현재 우리는 요 가격대에서 어떠한 대응을, 예, 활용을 가져갈 수 있겠는가 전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매우 중요하니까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지금 이게 뭐냐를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 이거 혹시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말씀드릴게요. 우리 토모큐브는 거-, 정말 분석하는 사람 입장에서 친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비밀 유지 계약 엔디에이라고 하죠. 그게 이제 진행이 되-, 당연히 됐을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에다가 검색하시게 되고 뭐 어디 공시 이런 거 보시게 돼도 잘 안 나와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이제 싹 다 영어로 나와 있는데 또 잘 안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분석을 해서 찾아서 좀 쉽지 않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링크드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태홍 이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토모큐브예요. 이 게시물을 우리가 확인을 할 거고 이틀 전에 올라왔다. 저도 이제 바로 이틀 전 이십사일에 요 내용을 업로드를 해드렸죠. 자, 그러면 이걸 우리가 봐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번역해서 보시게 되면요. 에이치티 알 원에 이어서 두 번째 주요 제품 출시입니다 라고 써 있습니다. 그때도 이 김태홍 이사님이 알 원 게시물을 그대로 올렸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좋아요를 누가 눌렀는지, 그리고 최근에 독일 제품, 그죠? 독일에서의 매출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또 언급을 드렸던 것 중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사진에 보시면은 뭐, 뭐 영어, 영어들이 막 이렇게 써 있단 말이에요. 근데 씨이 마크가 있다. 이거는 프랑스어인데 Conformité Européenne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약자입니다. 그, 그 뜻은 뭐냐면은 유럽 적합성이에요. 그러면은 이 유럽 적합성은 유럽에서 정한 안전, 건강, 환경, 소비자 보호 관련해서 필수 요구사항을 충족했다라는 그 마크입니다. 받기가 쉽지 않겠죠. 그러면은 어 유럽, 그리고 최근에 독일 자회사 설립을 하고 그러면서 여기를 시작으로 해서 유럽 사업의 확장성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좋아요 누가 눌렀는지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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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과거에 어떻게 소통을 했었는지 하여튼 본 다음에 엘피케이에프 말씀을 드렸고 거기가 TGV 레이저 드릴링 세계 일 위 업체였다. 그러면은 엘피케이에프에서 구멍을 뚫고 그 다음에 우리 토모큐브가 그거를 검사하는 방식으로 딱 궁합도 맞아떨어지죠. 그런데 지금 여기도 티지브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티 티 원 제품 요 링크를 우리 토모큐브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음, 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많이 볼 건 아니고요. 그냥 우리 유리기판 전용 장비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좀 중요해지는 건요. 여기도 티지브이가 있고 그 다음에 티 원 완성해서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뭐 이렇게 그냥 축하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이 팀 전체 이게 어 이번에는 어느 기업이 기업에다가 출하를 했을 가능성이 높을까? 그때는 뭐 에프케이에프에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이제 그거는 제가 아직은 뭔가 근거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예, 뭔가 지금 이제 좋아요 누른 사람들 보시게 되면은 되게 흥미로운 인물들이 꽤 있습니다. 예, 하지만 예, 아직은 뭔가가 부족해요. 뭐 이런 것도 보이죠. 예, 그래서 제가 좀 더 분석을 하고 바로 결과가 좀 나오게 되고 좀 좁혀지게 되면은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니까 예, 여러분들 한 번 더 좀, 좀 이거 기억만 해주시기 바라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가 되냐면은 이 김태홍 교수님이 그때 당시에 알 원 제품을 출하했다라고 했을 때 그 소식을 밝혔을 때 요때죠. 요때 주가는 어땠는가요? 사실은. 그죠? 자, 이거를 제가 보겠습니다. 날짜가 언제냐면 한 달이라고 써 있잖아요. 여기다가 토모큐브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러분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월 이십오일이에요. 여기 에이치티 알 원. 자, 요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이제 이십오일이니까 이십오일 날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자, 최근 이때 당시 뭐, 뭐 뭐냐면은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테크데이를 한다. 와, 대박이야. 뭐 이제 테크데이 이슈가 좀 많았죠. 자, 근데 끝났어. 그죠?
그러니까 재료가 소멸됐고 뭘 나올 게 있을까 했거든요. 저도. 왜냐? 요때 아이알 때 아이알 자료에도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알원 제품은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를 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출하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왔고 그것도 저기에서 네이버에 안 나와 있, 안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때도, 그때도 이제 우리 소통방에다가 말씀을 드리고 그때 주가 어땠죠? 갔습니다. 그죠? 십육 퍼센트 갔다가 윗꼬리가 그렇게 길진, 길진 않아요. 십이 퍼센트 백십만 주 거래량 나오면서 상승 마감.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도 월요일날 주가가 어떻게 나올까를 봐야 된다라는 건데, 그때 볼, 볼 때 뭘 우리가 보냐면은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합니다. 근데 하락을 하는데 뭐 악재가 있는가, 아니면 얘네가 삼 분기 실적에 무슨 문제가 생겼는가, 아니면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 무슨 문제가 생겼는가, 그죠? 오가노이드, 뭐 비바이오 이런 분야에서 아무것도 없단 말이죠. 그러면서 수급을 전반, 전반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얘네 하방 압력이 매도세가 강한가? 절대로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전반적으로 정리를 해봤을 때 하락을 하고 있어. 우리는 투자, 그죠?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가격이 싸지고 있으면은 오히려 기회로 노리고 매수를 들어가는 그런 관점을 바라보시면 좋은데, 사실은 막상 그렇지 않죠. 떨어지니까 아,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야? 문제가 있어. 얘는 잡주야. 또 안티였다가 참 뭐 이제 아 찬티였다가 안티로 바뀌고 막 관심 끄고 다른 데 가고 뭐 이차전지 보러 가고 이러면 안 된단 말이죠. 자, 예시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펩트론 보여드리죠. 뭐 다시 떨어지긴 했지만 중요한 거는 이때 당시 얘네도 막 떨어져. 문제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근데 지금 많이 올랐던 종목, 특히나 바이오 관련 애들, 많이 올렸던 애들, 뭐 에이비엘, 리가캠, 뭐 알테 이런 애들 다 빠지고 필요 이상으로 빠지고 그 돈이 어디 갔어요? 바닥에 깔려있는 이차전지 뻥핑 가죠 지금. 그죠? 이차전지한테만 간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럼 시-, 현재 시장의 흐름이 그렇다는 거고요. 그럼 우리 현재 시장의 흐름도 중요하고 그것도 근데 지금 자 빠집니다. 삼십오만 주 가량 나와요. 그리고 하락의 이유는 없어. 문제가 없어. 자, 근데 삼십오만 주 많은 거래량이 아니죠. 근데 얘네가 나온 게 뭡니까? 반등 십 퍼센트 거의 꽉 채운 양봉. 그죠? 자, 여기서 의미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의미가 없고 약한 하락이 나올 때는 이런 거 재료 하나 그리고 약간의 거래량 하나 매수세 들어와 주게 되면은 바로 말아 올린다는 거예요. 바로. 그만큼 최근의 하락은 그만큼 의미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제 월요일날 내일이죠. 우리 주가 흐름이 떨어지겠나? 이제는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적다가 됐고요. 그리고 이제 오를 건데 상승 방향으로 매수 반, 예, 상승 관점으로 보는 게 좋은데 얼마나 올라갈까? 그리고 거래량은 얼마나 들어올까? 이걸 우리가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걸 기점으로 해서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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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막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이런 그림을 나오기는 좀 어렵고, 이제 내일 월요일 날 상승으로 보는데 가다가 요런 구간을 봐야겠죠. 이 거래량이 얼마나 강한가를 보고 요 구간을 얘네가 얼마나 찔러줄 수 있는가, 찔러줬는가, 그러면은 다음날 화요일날 얼마나 눌리겠구나 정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런 걸 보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타점, 뭘로? 매수로서 타점을 가져가는 게 맞아요. 지금은 매도가 절대로 아닙니다. 손절 절대로 아니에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걸 막 지금 그러니까 어 그럼 지금 당, 당장 사야지. 월요일에 그냥 시가로 어, 사버려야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긴 해요. 예, 말씀드렸죠. 이 종목이 토모큐브이기 때문에 떨어져 일 차 매수, 떨어져 이 차 매수, 그죠? 육십일 선 다 왔어. 일 차 매수, 더 떨어져 이 차 매수. 나쁘지 않다. 하지만 우리가 원래는 기본적으로는 떨어지는 칼라를 잡으면은 안 된다잖아요. 안 된다. 하지만 토모큐브이기 때문에 괜찮다죠. 그래서 제가 좀 권장드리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린 방법, 방법이 있고 절대로 조급할 필요가 없다. 그죠? 그리고 우리 현재 시장의 흐름에 맞게 돈이 흐르는 곳으로 가서 돈을 벌다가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그때 잡으면 되는 거예요. 어차피 여기서 풀매수 들어갈 거 아니잖아요. 분할, 분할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요 방법을 저는 좀 권장드리고 말씀드리고 있고 함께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이런 거 때문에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던 게, 자, 포스코 퓨처엠 끝나지 않았다. 이차전지 끝나지 않았다. 절대로. 그죠? 그래서 시월 이십삼일 날 제가 진행을 했던 것도 예, 요런 거 포스코, 포스코 퓨처엠이었고 최근에 뭐 에코프로 이런 거 진행을 했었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제 개인 번호를 통해서 소통을 좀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제가 좀 크게 보여드릴 건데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여기다가 저한테 토모 혹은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돼요. 또 이제 그래야지만 저도 여기 주소록에다가 등록 포함을 시켜드리고 있다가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또 우리 토모큐브 대응 타점, 그리고 중요한 소식, 그리고 중요한 일정, 소통방 입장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전체 발송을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시거나 꼭 한 번씩 더 확인을 해주셔가지고 대응과 수익을 이어가시는 거고요. 그리고 꼭 그렇게 해야지만 또 제가 채널이 성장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니까 뭐 돈을 받는다 오해는 하지 말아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댓글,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제 이어서 우리가 삼 분기 실적 시즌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해킹이 좀 많죠. 우리 통신 삼 사 다 털렸다. 그죠? 그래서 정부에서 정보보호법, 예, 논의를 하자마자 바로 이제 정보 보안주들 튀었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있지만 이제, 아, 이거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머니로 돈이 좀 이동을 할 거예요. 삼법 개정 분리과세, 이제 또 이제 우리나라 곧 증시에서 강력하게 반영해도 될 거기 때문에 요런 내용들 일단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이제 일단 힌트 드리는 거니까 꼭 잡아가시라, 예, 수익 보시라 말씀 좀 드리고, 자, 지금 그리고 소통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데, 제가, 어, 우리 소통방은요, 철저하게 구독자, 시청자분들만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제가 소통 개인 번호로 소통하고 있는 이유가 또 있기도 한, 있기도 한데, 저기 토모 그리고 혹은 숫자 이 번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다음에 입장 요청 시에 사용하신 이 이름이나 닉네임을 저한테 한 번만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입장 채널에 추가 눌러드리는 게 좀 빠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예, 꼭 이거 신경 한 번만 더 신경 쓰는 거 부탁 좀 드릴게요. 신경 쓰셔가지고 좀 더 빠른 채널의 입장, 예, 뭐 이거 해주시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자, 우리 토모큐브. 자, 그러면은 이렇게 막 월요일 날 하락은 절대로 아니고 상승으로 우리는 관점을 바라볼 수 있겠는데, 이제 현재 구간은요, 떨어져봤자 하방은 짧고 상방은 긴 자리. 이번에 이것 때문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더라도 돌아올 가능성도 충분해요, 여러분들. 충분합니다. 근데 돌아오더라도 현재 가격대는 어떻게 해요? 하방은 짧고 상방은 무조건 무한히 많이 긴 자리다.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왜냐? 국제 표준이 됩니다. 국제 표준 요거 하나만으로도 미친 듯이 가, 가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유리기판 수주 발표가 아직도 안 나왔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 흑자 전환은 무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지금 대충 그냥 제가 생각나는 대로만 말씀드려도 벌써 큰 재료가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뭐가 있죠? 글로벌 빅파마 R사 공동 발표, 이것까지도 이제 얘기를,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또 플러스 뭐가 나와야 돼요? 체외 수정. 그죠? 또 뭐가 나와야 돼요? 이차 전지 검사 장비까지. 그러니까 재료가 나올 구멍이 너무 미친 듯이 마-, 너무 많아요. 이천이십이 년에 삼성전자에다가 제품을 납품했었다. 이력이 있다. 말씀을 드렸죠. 이천이십사 년에 하이브리드 본딩 관련 정-, 검사 장비 또 출하를 했었다. 있죠, 그죠? 자, 그런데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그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 저는 요 가격대에서는 절대로 매수를 하지 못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서 손절을 친다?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아니죠. 그런데, 그런데 자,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오늘이 시월 말 마지막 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뭐가 있어요? 바로 십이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립니다. 십일월 칠일 날 상장을 했어요. 그러면은 십일월 칠일 날 십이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이 풀릴 건데, 권리공매도로 인해서 이 거래일 전 십일월 오일부터 보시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 일단 두 가지 정도를 봐야 되는데, 얼마나 풀릴까? 어떤 주가 흐름이 있을까? 자, 이렇게 될 가능성은 전 굉장히 적다라고 보는데, 두산 로보틱스라고 하는 종목이 좀 예시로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다른 애들도 이런 종목들이 좀 많은데, 자, 지금 얘가 상장을 했습니다. 시월, 시월 오일이거든요. 시월 오일 날 상장을 하고 그 다음에 내내 내리꽂다가 갑자기 빵빵빵빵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을 유지를 합니다. 일월 삼, 사일까지. 이게 뭐죠? 삼 개월이죠. 삼 개월 뒤까지 딱 권리 공매도 시월 오일, 일월 오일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때 얘네들은 뭐가 됐다? 저 락업 물량들, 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들이 풀렸다. 그럼 당연히 시장에서는 안 좋은 영향을 받습니다. 기존 물량에 대한 가치가 희석되니까 하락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렇게까지 떨어질 일인가? 그리고 이렇게까지 올라갈 일이 있었는가? 사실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지금은 우리 토모큐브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란 말씀을 드릴, 절대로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보호예수 물량, 락업 해제 일정에 따라서 저 락업 해제, 락업 물량들은 아무래도 주가를 움직일 수 있는 애들이겠죠. 뭐 이제 한, 우리가 한편으로는 세력에, 세력에 준하는 애들이에요. 세력이 이기고 그리고 돈이 많은 애들. 그럼 쟤네가 올려놓고 여기서 삼 개월짜리 물량이 풀려 매도 안 하겠죠? 지들이 매도를 하려고 올려놓고 어느 정도는 꼭 그래요. 올리고 매도하고 그 다음에 끝내는 그림이 자주 나온단 말이죠.
근데 우리 토모큐브가 저런 식으로 될지는 않을 건데 일단 이거 참고는 해주시고, 자, 그러면은 지금 에이치티 티 원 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알도 나올 건데, 자, 그건 내년이고요. 하여튼 내일 나왔어. 다시 요로, 요렇게 하고 있다가 십일월 오일 그때 맞춰가지고 요 정도 올라갈 수 있겠다 생각할 수 있겠죠. 단순하게 보면은. 그런데 왜 토모큐브는 다르다 라는 얘기를 하냐면은, 애초에 어 뭐 우리나라 종목들 중에서 작전성이 없냐? 작전 세력들이 안 들어가 있는 종목이 있냐? 어, 없겠죠. 그죠? 쉽지 않다. 우리 토모큐브도 여기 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풀렸으니까 매도합시다 라고 했던 게 이때예요. 예, 소리 질렀던 게 떨어졌죠. 음, 그럼 이제 뭐 이해가 되는데, 자, 지금은 일 년인데 제 영상 최근에 요거를 보신 분들, 자, 여기다가 검색을 그냥 할게요. 한, 한미 사이언스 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제 토모큐브 영상이 나오고요. 최근에 찍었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날. 그리고 썸네일 이건데, 자, 한미사이언스 일 년 보호예수 풀매도 이렇게 합니다. 이번 주 매수. 자, 말씀드리죠. 한미사이언스가 과연 어떻게 할까? 그죠? 우리 토모큐브는 일 년짜리 보호예수 물량을 가지고 있는 그 구성원들에 대해서 봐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요. 십이 개월 있죠. 십이 개월. 그리고 구십삼만 주입니다. 근데 여기 써 있죠. 누구? 김태홍 외 삼 인. 그죠? 자, 아까 제가 이름을 기억해달란 말씀을 드렸어요. 누구요? 김태홍 이사님. 그죠? 자, 그러면은 삼 인입니다. 삼 인. 김태홍 이사님, 그리고 또 다른 분이 계시는데 이분도 이제 이 회사 토모큐브의 임원이에요. 하여튼 그분 두, 두 분, 그리고 나머지가 한미사이언스예요. 그럼 이 회사의 임원분들이 두, 두 분이 삼십만 주가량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한미사이언스가 육십만 주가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두 분이, 저 김태홍, 김태홍 이사님, 저분이 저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분이 그, 그 요거를 물량을 과연 매도를 할까? 그죠? 그럼 이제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 더 나아가서 삼 년 뒤에는, 삼 년 때에는, 그럼 지금으로부터 이 년 뒤에는 여기 홍기현 그리고 박용근 이제 대표님들이죠. 이분들은 매도를 할까요?
아니죠. 그죠? 그럼 저는 안 할 거라 생각을 강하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요 두 분의 삼십만 주가량은 됐어. 음, 매도 안 할 거야. 땅땅땅 치고, 그러니까 한미사이언스에 집중을 하는 건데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주식이 상장을 합니다. 상장을 하기 일 년 이전에, 이 안에, 요 기간 안에 여, 투자를 만약에 했어요. 그러면은 무조건 해야 돼요. 뭐를? 보호예수. 이게 무조건 의무예요, 의무. 그런데 저 영상 보시면 나와요. 우리 한미사이언스는 지금 딱 토모큐브에 투자를 한 지가 구 년째 됐습니다. 구 년째. 구 년째. 그러니까 굉장히 일찌감치 알아봐가지고 토모큐브에 투자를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까지 제가 알아봤을 때 한미사이언스, 한미약품 이쪽에가, 이쪽이 뭐 자금이 급하게 필요한 그런 뭐 일정이 있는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 있으면 매도하겠죠. 근데 일단은 아직은 없단 말이죠. 자, 그렇다는 소리는 얘네는 의무보호 예수, 이제 보호 예수를 의무적으로 들 필요가 없었어요. 절대로 의무가 아닌데, 즉 자발적 보호 예수, 심지어 여기 나와 있죠. 뭐 십오 일이니 일 개월이니 삼 개월이니 이런 물량들이 있는데 다 필요 없어. 일 년 걸어버려. 자신 있다. 그죠? 나 이 회사 믿는다. 가야 얘는 뭐 주가 올라. 뭐 이런 식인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은 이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라고 하는 회사의 이제 업종, 특정 특성도 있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의무가 아니었는데 일 년을 걸어버린 이런 이제 이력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 한미사이언스가 토모큐브를 투자할 때 단순 차익 실현을 노리고서 들어왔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단순 이제 아무래도 사업적 파트너로서 이제는 바라볼 수 있겠죠. 기술적 사업 시너지를 고려한 전략적 투자일 것이다 라는 거예요. 단순 투자가 아니라. 자, 그러면은 이번에 락업 해제가 됩니다. 바로 매도를 할까? 절대로 아니고 매도를 해. 만약에 돈이 필요해요. 그럼 매도를 해봤자 투자한 데 다른 데 많을, 많잖아요. 그럼 거기를 할 건데, 그렇단 소리는 우리 토모큐브 물량을 저게 사실은 따지고 볼게요. 육십만 주라고 하는 물량이 미친 듯이 어마무시하게 폭락을 부르게 많은, 많은가? 아니죠. 그죠? 그럼 아니라고 하는데 이것도 풀 매도를 할 가능성은 굉장히 적어요. 굉장히. 해봤자 분할 매도, 예, 부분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뭐 지금은 사실 그리고 생각해 봤을 때 여기서 매도를 칠까 싶어요. 예, 더, 더 올라갈 가능성을 보고 있기 때문에, 예, 더 올라간 다음에 조금 팔고 이런 식으로 돈을 벌겠지, 굳이, 예, 여기다가 매도를 칠까 싶기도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지금 우리 토모큐브는 예, 앞으로 나올 호재가 훨씬 많은데, 맞죠? 자, 그러면은 일단은 십일월 첫째 주, 십일월 오, 이때 육, 칠, 뭐 이때까지 좀 약간의 긴장감이 돌, 돌 수 있겠죠. 불확실성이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게, 어, 불확실성이라고 말하기도 좀 민망하긴 하지만 육십만 주가 하여튼 지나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십사일 날 삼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일정이 공시가 올라올 겁니다. 이제 그때 또 기대감으로써 주가는 긍정적으로 상방을 바라볼 수, 상방을 바라보는, 예, 그런 그림을 우리가 볼 시나리오를 잡아볼 수 있겠어요. 예, 그리고 이제 토모큐브 다른 일정들도 굉장히 많고, 그죠? 예, 그러다가 갑자기 또 이런 거 하나 나와주면은 또 팡! 예, 주가 반영될 수 있겠고, 이번, 이번 연도 안에 수주 발표, 유리기판 이런 거 이제, 이제 할 거기 때문에 하여튼 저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떨어지는 칼날을 잡아 조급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하지만 싼 건 맞습니다. 여기서 모아가면 모아갈수록 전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시간이라는 우리의 중요한 자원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난 괜찮아, 필요 없어, 난 이만 봐. 그럼 모아야죠. 근데 나는 돈을 벌려고 투자해서 주식을 해 하시는 분들은 시장의 흐름에 맞게 돈, 도, 돈이 도는 시장에 가서 돈을 버시고, 그 다음에 토모큐브 시간을 아끼는 타점을 가져가는 그런 그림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떨어지는 칼날 아무리 토모큐브여도 이런 거 잡다가 이제 습관되면 또 안 되니까, 예, 그런 관점에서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어, 아직 까먹으신 분들 제가 이제 또 월요일날, 화요일날 계속 이어가지고 이런 거 진행이 됩니다. 보고 있는 것도 많고요. 그래서 이런 거 까먹으신 분들 저한테 토모 혹은 숫자 이 번 남기셔가지고 대응과 수익 꼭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예, 그리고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분석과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